<laughs> 그냥 한 곳에 모아서 버리면 되겠지?
어? 아, 그건 그렇게 버리면 안 돼. 이게 얼마나 귀한 자원인데. 페트병은 페트병대로, 유리는 유리대로 따로 버려야 한다고.
그렇구나.
에잉, 그것뿐만 아니라 껍질을 싹 떼고 깨끗이 헹궈서 뚜껑을 닫아야 한다고.
아하.
아, 잠깐, 잠깐. 할아버지, 인터넷에서는 재질이 다르니까 뚜껑을 따로 버리라고 하던데요? 잉, 무슨 소리여. 이렇게 해야 다들 집어가지.
요즘 인터넷에서 뭐든 다 나와요. 에잉, 그놈의 인터넷. 그딴 것 없어도 잘만 살았다. 길 가다 누구 잡아서 물어보세요.
어, 어쩌지?
이제는 필수예요, 필수.
아가씨, 이 블로그 봐요. 여기 다 써있죠? 아, 아니요. 이거 봐봐. 아가씨, 응? 종이에 이렇게 다 나왔단 말이요.
아이고, 그렇게들 헷갈려 말고 와서 이거나 까라.
내 손 안에 분리배출?
내 손 안에 분리배출?
우와, 검색도 가능하고 종류별로 설명이 적혀 있잖아.
동네 아이스백 수거함 위치도 나오네.
이건 어디서 안겨? 나도 동네 게시판 보고 알았는데.
내가 만들었어.
이 앱이면 분리배출은 어렵지 않겠어.
그러게. 그럼 오늘도 한 건?
해냈다!